1일이에요. 아!
공장이 문을
경련제하고 비솔 쏴요. 떨면서 소리치게.
주변 상권은 천천히.
지금 글을 일어나서 예. 어우! 마트에 가서 저기 장을 좀 봐가지고 예, 피자를 한 판 먹고 지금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한 시간 한 3, 40분 됐어요. 얼굴에다 온몸에다 펜타닐하고 사린가스를 쏘는 거예요. 대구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에 이 작업치료사들이 외부 치료기라고 사회안전을 위해 비밀로 하라는 전체주의 나치구호를 외치면서 국민들 사방에 숨겨놓은 자살방지원들에게 가방에 담아가지고 사방에 숨겨놓은 화학무기 발사체에서 수증기 가스 형태로 펜타닐 사린가스를 쏴가지고 글을 못 읽게 배에다 쏴요. 물총 쏘듯이 쫙 따갑게. 지금 글을 쓰고 있어요. 이렇게. 바이러스 감염 질환자에게 현대의학의 항생제를 투여를 해가지고 수십 년의 수명을 단축시켜요. 거기에 대한 걸 정리하는 글을 쓰는데 이걸 정리 못하게 하려고 펜타닐하고 사린가스를 대구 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작업치료사들이 이 글 쓰는 거 집중 못하게 하려고 교감신경 흥분제인 펜타닐하고 사린가스를 이빨에 갖다 때려붓는 거예요. 그리고 카메라를 켜니까 신경계 증상 환자인 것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경련제하고 비솔 쏴요. 떨면서 소리치게. 대구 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이 작업치료사들은 화학무기 테러범들이에요. 치료를 하면서 국민들에게 온갖 사린가스, 청산가리, 펜타닐, 구토제, 경련제 이런 것도 화학무기로 고문을 해서 국민들을 자살, 사고사, 질병사로 위장해서 죽이는. 예? 근데 이 80년간, 지난 80년간 WHO가 현대의학 의료인들하고 모든 의료인들하고 담합을 해가지고 법과 학술로, 예? 이러한 짓을 해왔어요. 예? 인류는 바이러스 치료제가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항생제로 잠시 염증을 줄여서 국민들 재산을 강탈하고 환자들, 예? 항생제로 이 세균하고 바이러스 때문에 모든 질병이 오는데 인류에게, 예? 항생제로 세균 감염병은 30일 만에 완치가 돼요. 그래서 현대의 모든 질병자들은 바이러스 감염 질환자예요. 예? 그래서 모든 질환자들은 만성 질환자부터 질병관리청에 바이러스 감염 질환자로 등록을 해요. 그래 놓고 항생제를 투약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항생제의 부작용에 대해서 들어봤잖아요. 바이러스 감염 질환자에게 세균 감염 질환자에게도 30일 이상 항생제를 투약을 하면 면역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질병과 염증이 악화돼요.
그런데 바이러스 질환자에게 수년에서 수십 년간 항생제를 투약을 하는 거예요. 이름을 뭐 소염제, 항바이러스제, 항류마티스제라는 마치 바이러스 감염병 치료제인 것처럼 이름을 지어가지고 항생제를 투약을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면역력이 떨어져서 질병이, 염증과 질병이 수십 배로 악화돼서 수십 년 일찍 죽게 되는 거예요. 근데 국민들은 모르는 거예요. 자신이 그래놓고 의료인들이 환자들의 스트레스 때문이다. 가족력 유전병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자들은 자신과 가족들을 원망하면서 일찍 죽게 되는 거예요. 네? 이러한 악랄한 짓거리를 하는 거예요. 수십 년간. 그래 놓고 바이러스, 모든 질병자들을 바이러스 무증 <clears throat> 감염자로 등록을 해놓고 정신건강복지센터가 미리 치료한다라면서 의료인들이 가짜 정신질환 코드를 매겨서 이 작업치료사들이 외부 치료라고 화학무기를 쏴가지고 자살, 사고사, 지병사를 유지해서 죽이는 거예요. 비트코인 보이스피싱 전세사기를 유지해서 재산을 빼고 이거를 정리 못하게 하려고 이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의 작업치료사들이 어마어마하게 테러를 하고 있어요. 이걸 쓸 때마다 이 핸드폰 못 들게 하기 위해서 이 손등에다가 쫙 쏴요. 응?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옛날 나치들 방역팀들이었죠. 아리아 민족만 우월하고 나머지 민족은 열등해서 전염병과 질병이 발생할 수 있으니 모두 죽여야 된다. 사회 안전을 위해 비밀로 해라. 예? 이러고 국민들을 죽였는데 정신과 의사들이 지금 정신건강복지센터가 똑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방역이다. 사회 안전을 위해 비밀로 해라. 그때 죽은 의료인들이 작업치료사들이에요. 수용소에서 예? 국민들 죽이고 신경가스로 죽이고 태워 죽인 사람들이 작업치료사들이에요. 정신과 의사들 그 밑에서 일하는 사람들, 예? 정신과 의사들이 직접 국민들을 제살을 받고 죽이진 않죠. 예? 매뉴얼대로 그들은 지시만 할 뿐이고 작업치료사들이 현대로 보면은 작업치료사들이 그걸 다 했던 거예요. 실질적인 나치들이죠. 국민들의 재산을 받고 죽인 그리고 화장시킨. 응? 예? <clears throat> 이들이 뉘른베르크 재판에서 사형을 받으면서, 예? 19살짜리 그 여자아이가, 예? 나치로 사형을 받았어요. 의료인으로. 걔가 죽으면서 뭐라고 그랬냐면 쾌락은 짧고도 강렬하구나. 그리고 사형을 받았어요. 예? 즉 그렇게 19살짜리가 뭘 알아요. 예? 지금 저기 뭐야 전국 작업치료사 협회라고 있어요. 거기 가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전부 이 동네 동생, 어? 지나가는 누나, 어? 동생 같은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 거기 작업치료사로 전부 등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전국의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숨어가지고 컴퓨터로 국민들에게 화학무기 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살, 사고사로 질병사로 위장해서 죽이고 있는 거예요. 즉 옛날 나치들 19살짜리가 그런 일을 했듯이 지금도 이 동네에 동생 같고 누나 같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앉아가지고 컴퓨터로 확인을 하면서 그거를 감시를 하면서 매일 24시간 낮병원하라고 돌아가면서 출근을 하면서 그 치료라고 화학무기로 쏴서 이렇게 고문을 하고 그거를 즐기면서 죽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대구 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작업치료사들이 이 대구 서구에서 수만 명 이상을 죽였어요. 이런 식으로. 예? 사람이, 예? 하지 말아야 될 이런 어마어마한 만행, 예? 즉 나치, 예? 화학무기 테러 이런 거 특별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예? 일반 보통, 응? 예? 여기 지나가면 그 사진도 보세요. 뭐 20살, 뭐 스물 몇 살, 예? 그냥 여기 앞에 나가면 지나갈 만한 동생들, 어? 이런 사람들이 그 작업치료사로 앉아 있어요. 정신건강복지센터에 컴퓨터 앞에 앉아서 화학무기 쏘는 거예요. 그걸 지켜보면서. 예? 치료라고 화학무기 쏴서 국민들 고통스러워서 이렇게 비명 지르고 살려달라고 하면은 우리들에게 죽임을 당하기 전에 살려달라고 하지 않은 사람들이 없어. 이런 걸 문자로 보내면서, 예? 그러고 있는 거예요. 완전히 사이코들이죠. 예? 사이코는요, 예? 멍청해서 되는 거예요. 멍청해서. 나치 사이코패스는 멍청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응? 그 짓거리를 지금 21세기에 또 <laughs> 정신건강복지센터 출근들 해서 하고 있고, 응? WHO 이러한 말은 인류가 전부 아는 상황 아닙니까? 바이러스 치료제가 없어서 대를 위해 소를 희생시켰다. 예? 방역, 사회안전을 위해 비밀로 하라는 나치즘, 방역하지 말아라. 어? 전부 인류가 신경작용제는 정신건강의사회 전유물이다. 그것은 수증기 가스 형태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누구에게 고통을 받는지 죽임을 당하는지 모른다. 그래서 그건 사형이다. 이렇게 전 인류에게 가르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근들을 하는 거예요. 자식, 부모, 형제도 죽이고, 예? 서로 자신들끼리도 죽이면서, 예? 말이나 됩니까 이게? 그게 왜 그래? 멍청해서 그런 거예요. 멍청해서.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하고 미국이 나치들을 그 후손들까지 전부 척결하겠다. 그리고 미국 저기 뭐야 전쟁부를 만들었죠. 예? AI 생화학 무기로 인류를 멸망시키는 존재가 있다. 예? 미국이 80개국하고 협의를 했다. 예? 그들을 제거하겠다. 예? 그래서 전쟁부를 만들었어요. 전쟁부하고 국무부, FBI가 전 세계에 파견이 됐어요 지금. 어? 이 외부 치료기라고 화학무기 쏘는 거는 국방부로, 코로나 3법에 보면 국방부로 모두 자료가 가고 있어요. 응? 왜 국방부로 가느냐? 서버가 국방부에 있는 것이고, 그 국방부 이 화학무기 테러한 작업치료사들 화학무기 테러한 이 자료가 국방부로 가고, 그것은 미국만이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어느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어느 작업치료사가 어떻게 화학무기를 국민들에게 수만 명을 여기 대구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의료인들이 저기 진단을 내리고 작업치료사들이 화학무기를 쏴가지고 자살, 사고사, 질병사를 위장해서 죽였잖아요. 예? 누구에게 약 이 화학무기 펜타닐, 사린가스, 청산가리 등 수십여 가지 신경작용제를 몇 밀리그램 쏴서 어떻게 죽였는지 전부 기록이 돼 있는 거예요. 이 AI 지금 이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사용하고 있는 BCI 장비, 국민들을 벽투시기로 감시하고 생각을 읽는 장비, 머리통에다 펜타닐 계속 쏘고 있어요. 예? 팔뚝하고 흥분하라고. 예? 이 말 제대로 못하게 하기 위해서. 예? BCI 장비, 국민들을 감시하는 벽두시기하고 생각을 읽는 장비, 그 다음에 외부 치료기 화학무기 발사체, 그 다음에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컴퓨터, AI 장비, AI 컴퓨터죠. 거기서 앉아가지고 코드 매겨놓고, 어? 특별한 사람한테는 저처럼 이렇게 감시하면서 특별히 더 쏘는 거예요. 어? 저를, 응? 응대하고 있는 작업치료사가 있죠. 예? 그가 이 모든 걸 막고 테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지금 불법을, 저에게는 불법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이들이. 예? 뭐 감염 질환자도 아니고 양성 무증상자도 아니고 우울증조차 없고 보건복지부하고, 보건복지부에서 박재광 씨한테는 심리치료 외부치료 중지하라고 그러니까 박재광 씨한테는 심리치료 외부치료 안 한다라고, 대상자가 아니라서 이렇게까지 거짓말을 하면서 이렇게 테러하는 거예요. 이걸 막기 위해서. 예? 그러한 BCI 장비, 예? AI 컴퓨터, 외부 치료기 이 세팅은 미국이 만들었고요. 그 화학무기를 쏜 자료는 모두 코로나 3법에 보면 국방부로 가고 있고요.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미국이 전 세계 국가의 이 방역팀들이 화학무기 쏜 걸 확인하기 위해서 국방부에 있는 자료를 확인하기 위해서 전쟁부를 만들어서 파견을 한 거예요. 전쟁부는 2차 대전 때 나치들 정신과 의사들을 사형시키고 뉘른베르크 재판을 만들어서, 뉘른베르크 재판이라는 거는 국방부가 이제 기획을 한 거고 전쟁부가 이제 설치를 해서 뉘른베르크 재판을 해서 작업치료사 등 의료인들을 사형시킨 데예요. 응?
그 지금 AI 장비, AI 컴퓨터, BCI 장비, 외부 치료기는 미 국방부의 자산이에요. 예? 우울증 등 정신질환 치료를 하라고 전 세계 WHO를 통해서 나눠준 장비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건 미 국방부만 확인을 할 수 있는 것이고 나치들을 척결하겠다라고 이재명 대통령이 발표를 했죠. 응? AI 생화학무기로 인류를 멸망시키는 존재가 있다. 그들을 제거하겠다라고 미국이 재작년에 발표를 했죠. 작년이죠. 이제 하루 지나면 재작년이죠. 응? 그렇게 AI 생화학무기 테러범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대한민국 대통령하고 정부기관하고 미국, 응? 전쟁부하고 총출동한 거예요. 이 상황에서도 출근들 해서 화학무기로 고문하고 재산을 뺏고 죽이고 있는 거예요. 정신건강복지센터 의료인들과 작업치료사들이. 이거는 멍청해서 그렇다. 예? 지들이 사형을 받으면서. 예? 응? 사형을 받기 직전인데도. 예? 순우서요. 침뱉게. 사형을 받기 직전인데도. 예? 당연하죠. AI 화학무기 쏘면 사형이다. 어? 양심을 지켜라. 방역이라고 화학무기 쏴서 국민들의 재산 뺏고 죽이지 말아라. 사형시키겠다. 중학교 때 모두 가르치고 그게 뉘른베르크 협약이고 인류의 보편적 가치인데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근데도 <laughs> 사회 안전을 위해 비밀로 하라는 전체주의 나치고 외치지 마라. 절대로 끝까지, 응? 응? 처벌하겠다라고 그렇게 중학교 때 다 가르쳤는데도 그 짓을 계속 하잖아요. 그거는 정신병이에요. 응? 멍청한 거고요. 그런데 이들은 대단한 줄 알아요. 자신들이. 숨어서 화학무기 국민들 고문하고 살려달라고 국민들이 애원하고, 예? 자신들이 지켜보면서 그 고통을, 응? 응? 쳐다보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의 생명을 좌지우지한다라는 그 사이코적인, 응? 응? 만족감이죠. 나치 19살 나치가 말했듯이 쾌락은, 응? 그 작업치료사예요. 응? 쾌락은 달콤하고도 강렬하고. 응? 아! 그래서 출근들 하는 거예요. 응? 사이코패스죠. 멍청한 사이코패스. 응?